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6절로 30절입니다. 또 노아의 그날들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그날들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그 방주에 들어가던 그날까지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더니 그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마찬가지로 롯의 그날들에도 그와 같았으니 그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팔고 집을 짓고 있었더니 그런데 롯이 소돔에서 나간 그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을 내리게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그날에도 이러하리라. 오늘 말씀 가지고 노아의 날들, 롯의 날들, 거기 숨겨진 말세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주님 오신 날 반드시 영의 몸으로 부활합니다. 이 첫 번째 케이스가 누구실까요? 바로 예수님이죠. 그전에도 많은 사람이 죽었다가 소생했다가 그런 일이 있었지만은 영의 몸으로 부활하신 분은 예수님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 기독교인들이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심판받을 때 그때 세 번째 부활이 있죠. 그렇다면 왜 부활을 할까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때 죽음과 심판을 연결해서 생각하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죽은 다음에 심판받는 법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에도 그렇잖아요. 재판받는 때는 반드시 살려놓고 받고요. 재판받는 중간에 그 사람이 죽게 되면 재판이 끝납니다. 그래서 심판이 있다는 얘기는 부활시켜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죽는 것이 큰 일이지만 사실 더 큰 일은 부활입니다. 부활했을 때 그때 닥칠 심판에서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이 사실 모든 사람의 가장 큰 문제인데 그것을 아는 분들도 있고 그걸 모르는 분들도 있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 그 심판에 대해서 주님이 오셨을 때 기독교인들이 심판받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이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들을 따라 받게 하려 함이라. 그 몸으로 행한 것, 이때 그 몸은 단수입니다.
성도들이 이루고 있는 몸은 바로 교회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선한 일을 했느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악한 일을 했느냐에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의 선악은 무엇일까요? 인륜 도덕이 아닙니다. 이 선악은 하나님께의 선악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선하게 여기실까? 하나님은 무엇을 악하게 여기실까? 하나님은요, 선악의 기준이 창세기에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아담이 혼자 지내는 것이 내게 선하지 아니하니 그에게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러니까 아담이 혼자 지내는 것이 하나님께는 선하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그에게 돕는 배필, 그가 혼인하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아주 선한 것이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혼인에 마음을 두지 않는 것, 그건 모든 것이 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아담은 누구의 모형일까요? 로마서 5장 14절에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신랑으로 오실 분의 모형이 바로 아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악 기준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앞으로 예수님이 이제 혼인하러 오실 텐데 그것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선한 것이고, 그 혼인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은 하나님께 악한 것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통해서 앞으로 천년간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31절부터 46절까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심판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결론이 뭐가 됩니까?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혼인 준비를 한 사람들은 바로 영생, 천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지내게 되지만 혼인 준비를 안 하고 살았던 기독교인들에게는 천년 동안 불지옥에서 보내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때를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인자의 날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인자의 날들일까요? 도대체 인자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인자라는 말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을 우리말로 번역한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셨던 분이 사람의 몸으로 입고 나타나신, 그래서 결국은 피를 흘려서 교회를 사시고 부활하신 분. 바로 그래서 그러한 예수님의 경력을 가진 것을 성경에서는 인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심판할 때 하나님이 심판 안 하십니다. 아버지가 심판 안 하세요. 성령님도 심판 안 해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5장 22절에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심판을 다 맡기셨으니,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9절에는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으로 해서 피를 흘리신 그분이기 때문에 심판하는 권한을 예수님께 다 맡겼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요, 결국 예수님 앞에 와서 심판을 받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이 재림의 날 심판을 받고요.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 또는 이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천년이 지난 다음에 부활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때 심판관도 예수님입니다.
노아의 날들과 롯의 날들, 예수님은 여기에 그 예표로서 인자의 날들 예표로 설명하십니다. 앞으로 인자의 날들의 심판이 있을 텐데 그것에 대해서 그 전에 사례로서 보여주신 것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노아의 날들과 롯의 날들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노아의 날들만 나와 있는데요. 누가는 좀 친절하게도 거기다가 롯의 날들까지 이제 해서 두 가지가 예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예표가 될까요? 거기 27절에 보면 노아가 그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냥 보면은 잘 뭐 때문에 그러셨는지를 이제 이유 생각이 잘 안 들죠. 또 마찬가지로 28절과 29절에 보면 롯의 날, 그날들에도 그와 같았으니 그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짓고 있었더니 그런데 롯이 소돔에서 나간 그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내리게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설교자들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중에 어느 때 주님이 오실지 몰라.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돼. 이렇게 거기까지만 얘기하지 그 이상도 이하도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요, 이 노아의 날들과 롯의 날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베드로가 설명한 게 있습니다. 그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베드로후서 2장 5절과 6절 보면요. 옛 세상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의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불경건한 경건치 아니하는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이때 노아 홍수를 내린 그 이유가 그 당시에 경건치 않게 생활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소돔과 고모라의 경우를 볼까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불경건한 자들에게 본으로 삼으셨으며, 그러니까 노아 홍수 심판과 소돔에 불이 내리는 심판, 이 두 가지는 뭐 때문에요? 불경건, 경건하지 않았다는 것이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예수님 오실 때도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심판을 받고 경건한 사람들은 구원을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경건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기도 하죠. 보통 국민을 위할 때, 국기에 대해서 경의할 때 경건한 마음으로 이제 예를 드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경건이란 한자는요, 경은 존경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건이라는 것은 삼간다, 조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조심하는 것, 이것이 사실은 경건이고요. 헬라어는 경건을 유세베이아라고 합니다. 세베이아라는 것은 경배한다 그런 뜻이고요. 유라는 것은 유가 붙으면요 좋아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생각하며 사는 삶이 이것이 경건의 삶입니다. 그걸 반대는 무엇일까요? 세속적인 삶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생각하며 사는 삶인지 하나님을 생각하며 사는 삶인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경건한지 아니한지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며 산다는 것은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그분의 계획이 무엇인지, 앞으로 그분이 어떻게 할 것인지, 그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사는 것, 이것이 성경적으로 경건한 삶이고요. 하나님과 무관하게 사는 것, 이것은 경건하지 아니한 것으로 앞으로 심판, 불지옥에 들어가는 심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노아 시대에는 도대체 뭐가 불경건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누가복음 17장 27절에 보면 거기 나온 내용 중에서 불경건한 내용이 있을까요? 노아가 그 방주에 들어가던 그날까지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더니 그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아무것도 잘못된 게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여기는 큰 한 단서가 있습니다. 장가가고 시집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마음에 안 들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1절부터 3절까지 그 내용을 보면 노아 시대 때 사람들이 어떤 혼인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대노하셨을까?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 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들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그 아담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의 날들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것을 120년 동안 기한을 줄 텐데 더 이상 못 참는다는 얘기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뭐가 나올까요? 사람의 딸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이 혼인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눈뜨고 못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간 창조와 아담 제조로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는 보통 아담이 모든 인류의 조상이라고 그 어느 정도 맞긴 맞아요. 지금 현재 인류는 다 아담 통해서 나왔으니까. 근데 성경을 보면요, 아담보다 앞서서 창조된 인간이 있습니다.
아담은요, 그 뒤에 만들어졌어요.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창조와 제조입니다. 창조는 무에서 유가 나온 것입니다. 제조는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것이에요. 우리 조상 아담은요, 흙의 티끌로 만들어서 거기다 하나님이 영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것이 어디 나올까요? 창세기 2장 7절에 그렇게 나왔죠. 근데 최초의 인간 창조될 때 어떻게 창조됐습니까? 재료가 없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여기 창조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재료가 없다는 말입니다. 남성과 여성을 창조하시고, 여기에 남자와 여자라고 하지 않고 남성과 여성, 정확히 말하면 수컷과 암컷으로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수컷과 암컷의 일반적인 뜻은 무엇일까요? 생육번성하라는 그런 의미로 짐승처럼 수컷과 암컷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래서 창조된 인간에게는 생육하고 번성해서 전 세계에 흩어지라, 이런 명령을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 조상 아담에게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에덴 동산을 지키고 있으라. 그래서 여기서 보면 두 가지가 구분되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분명한 거는 창세기 5장 1절을 보면 너무나도 분명해요. 창세기 5장 1절. 이것은 아담의 내력을 적은 책입니다. 우리 조상 아담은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하신 날에, 같은 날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아담을 지으시되 제조하시되. 그래서 창조된 인간과 제조된 아담을 명백히 구분해서 이렇게 놓았습니다. 거기에 모양, 아담에게는 하나님의 모양이고 창조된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형상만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모양이 네샤마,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똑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영이 있는 아담 자손과 영이 없는 창조된 인간의 후손들을 구분해서 보셨단 말이에요. 둘이 이렇게 혼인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것은 씨 없는 수박을 만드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우장춘 박사라고 아시나요? 그분이 씨 없는 수박을 이제 최초로 만들어냈다고 하시는데, 씨 있는 그 수박 거기에다가 그 씨에다가 방사선을 쬐서 염색체 수를 두 배로 늘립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그 씨에서 나온 이제 그러면 보통 씨를 심어서 이제 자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걸 교배시켜서 하면은 그 다음에는 염색체 수가 홀수인 게 씨가 나온답니다. 그 씨를 심으면은 이게 전부 다 씨가 없는 수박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영이 없는 사람과 영이 있는 사람이 혼인을 하게 되면 거기서 나오는 그 다음 세대는 영이 없는 사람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할까요? 네피림이라고 합니다. 네피림이란 말은 나팔 나오면 탈락이라는 뜻입니다. 탈락하다.
그의 복수가 네필림입니다. 탈락자들, 하나님의 계획에서 탈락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아담에게 영을 집어넣어서 그 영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실 길을 쭉 마련했는데 그 길이 영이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길에서 탈락한 사람들. 하나님이 영 있는 사람을 몇 명 만드셨을까요? 하나만 만드셨습니다. 그게 어디 나올까요? 말라기서 2장 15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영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지만 오직 하나만 짓지 않으셨느냐? 왜 하나만 지으셨느냐? 그것은 경건한 씨를 얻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의 경건한 씨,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 길을, 통로를 쭉 마련하는데, 그래서 아담을 사용하시고 아담의 아내도 딴 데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담에서 갈비뼈를 뽑아서 거기 있는 똑같은 영으로 아담의 아내 하와를 만들어 가지고 쭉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말은요, 다른 말로 하나님의 상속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들이 혼인하는 것은 영이 있는 아담의 후손과 영이 없는 창조된 인간의 후손들이 이 혼인을 하는 바람에 점점 1세대, 2세대, 3세대, 4대 결국 그렇게 계속 나가면은 결국 지구상에는 영이 없는 사람이 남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대로 가다가 안 되겠다. 그럼 내가 120년을 줄게. 결국 120년 지난 다음에 똑같은 일이 반복된 것입니다. 그 같은 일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누가복음 17장 27절 보겠습니다. 노아가 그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그러니까 120년이 됐을 때까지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더니, 그 똑같은 방법으로 네피림을 생산하고 있었더니 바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하였으며, 그래서 홍수가 나서 결국 노아 가족 8식구, 영이 있는 8식구밖에 다른 모든 인류들은 다 멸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사람을 보면요, 영이 다 있어요. 다만 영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통이 안 일어나는 것이지, 영이 살아나면, 거듭나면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롯의 날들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28절 보니까 누가복음 17장 28절, 마찬가지로 롯의 날들에도 그와 같았으니 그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짓고 있었더니, 여기에는 뭐가 빠졌어요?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성을 뭐로 사용해요? 쾌락의 도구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돔 하면은 소도미스트라는 말이 있어요. 소도미스트는 동성연애자라는 뜻입니다. 소도미스트. 바로 그 일, 노아 홍수 때는 그 혼인이라도 했지, 이제 소돔성에 있던 사람들은요, 혼인을 안 해요. 그냥 즐기기만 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고 있었던 이 모든 일이 그냥 동성연하는 거 관련되는 일만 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냥 언뜻 보기에는 그것이 구별이 안 가잖아요. 노아 때나 롯의 때나. 근데 오늘 제목처럼 노아의 날들, 롯의 날들, 거기 숨겨진 말세의 비밀. 하나님이 그렇게 귀중하게 여기시는 혼인에 대해서 노아 때는 이런 방식으로, 또 롯의 때는 저런 방식으로 그것을 무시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경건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롯의 때 소돔성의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창세기 19장 4절부터 6절까지 보실까요? 그때 아브라함에게 먼저 가셨죠, 그죠? 이제 세 명의 사람이 갔는데 그 중에 이제 거기에 하나님과 다른 천사들에서 그러니까 사람 눈에는, 아브라함 눈에는 세 사람이 있었어요. 그랬다가 소돔성에 갈 때는 이제 두 천사가 갑니다. 천사도 사람에게 볼 때는 사람으로 보이잖아요. 성경에서 천사는요, 항상 남성입니다. 여성 천사는 없어요. 사람들이 그림 그릴 때 여자의 모습으로 천사도 그리지만 여성 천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돔 땅에 롯의 집에 갔을 때 두 남자가 이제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9장 4절과 5절, 그들이 천사들이 눕기 전에 그 성 남자들 곧 소돔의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그 남자들이 있느냐? 그들을 이끌어내라. 우리 남자들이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게 상관하리라는 단어가 야다, 성관계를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소돔성에 있는 남자란 남자는 모두가 모인 거예요. 누구 집에? 롯 집에 모인 거예요. 그 두 남자가 거기 들어간 거 봤으니까 그 남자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쾌락을 즐기던 사람이 아니야. 특별한 사람이 거기 온 것 같아. 꼭 그 남자하고 성관계를 하고 싶어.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때 롯은 그걸 강력히 거부합니다. 심지어 뭐라고 말해요? 제발 좀 그 남자들하고는 그렇게 하지 말라. 내 딸 둘이 있으니까 그 딸을 너희들한테 줄 테니까 그들과 성관계를 해라. 그 정도까지 롯은요, 그것을 하나님의 그 질서를 지키려고 한 것입니다. 근데 결국은 롯을 거기서 끄집어내시고 롯의 가족을 끄집어내시고 불로 멸하시는 장면이 나온 것입니다. 결국은 노아의 날들, 롯의 날들, 하나님의 거룩한 혼인을 무시하는 것, 그것을 준비하지 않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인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혼인할 교회의 모습을 보지 못할 때 그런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롯에 대해서 좀 나쁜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브라함보다 좋은 데를 좀 더 찾으려고 소돔 땅이 좋으니까 그러갔지?
거기 가서 좋은 세상을 봤겠지? 근데요, 롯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의인이라는 거예요. 의라는 뜻은요, 하나님께 바른 길을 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바른 길을 갔다는 거예요. 물론 노아도 당대의 의인이라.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야. 왜 의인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홍수라는 생각하지 않는데 노아는요, 산에 가서 방주를 지었어요. 산에서 방주를 짓는다는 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다른 길이야. 거기선 그런 일이 없을 테니까. 근데 노아는 의롭기 때문에, 하나님의 길을 생각하기 때문에, 홍수라는 것이 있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는 방주를 진 것이고요. 롯은 동성연애를 거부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결국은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그러면 둘 딸이 있는데 그 둘 딸들이 혼인하려고 하니까 상대가 없어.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술을 먹여가지고 아기를 갖습니다. 큰 딸은 모압, 작은 딸은 암몬, 이렇게 딸을 낳았어요. 사람들은 그것을 좀 나쁘게 생각해요. 왜 근친상간을 하느냐? 이건 술 먹여가지고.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경륜에서 보면요, 그것은 의로운 길이었습니다. 결국은 모압은 누구죠? 모압 사람이 룻이 나왔습니다. 그죠? 룻이 다윗의 증조모예요. 만약에 룻이 없었으면, 그 큰 딸이 롯과 그런 관계를 안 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이 끊겨버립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길이 끊겨버려요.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는 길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길을 마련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그 뜻이 어디 나올까요? 창세기 2장 24절 한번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육체를 이루도록 하리라. 창세기 2장 24절은 히브리 문법을 볼 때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 미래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게 해서 그 아내와 합해서 한 몸이 한 육체가 되도록 하겠다는 건데, 그 사실을 풀어놓은 것이 에베소서 5장 31절과 32절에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혼인을 말하는 것이니라. 혼인을 말하지 않는 기독교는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교라는 것을 우리말로 기독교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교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혼인한다는 그 내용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인데, 그걸 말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기독교입니까? 성경은 기독인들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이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빌립보서 2장 12절에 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럼 뭐가 맞을까요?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기도 하고 구원을 앞으로 완성해야 된다는 말도 두 가지가 나옵니다. 두 가지가 다 맞습니다. 그런데 먼저 거는 영의 구원을 거듭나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혼의 구원, 바로 예수님과 혼인할 준비돼서 혼인까지 가는 것을 혼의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구원의 일부입니다. 이제 입학하는 거예요. 학교에 입학하는 것이 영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근데 하나님 자녀로 끝난다면 이건 실패입니다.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여가지고 한 몸이 돼서 한 신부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최종적인 단계죠. 에베소서 5장 5절과 6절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아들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아들들이 있습니다. 순종하는 아들들이라는 것은 혼준비에서 혼인까지 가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혼준비 안에서 결국은 지옥 가는 사람들입니다. 에베소서 5장 5절 6절 보겠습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으로 복귀하신 그리스도의 왕국 천년왕국에서 상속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진노가 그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됐다고 할렐루야 아닙니다. 할렐루야는 언제 부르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보면 19장 예수님과 혼인할 때 그때 부르는 게 할렐루야입니다. 그 전까지는 할렐루야 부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무수히 많지만 실제적으로 혼의 구원까지 이르는 자들은 극소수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자들은 많대. 기독교인들은 굉장히 많은데 택함을 입은 자들, 거기서 혼인 만찬까지 들어가는 자는 아주 극소수이라. 이것은 놀랍게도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 앞으로 오셔서 심판한 나타난 결과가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음행이란 무엇일까요? 세상 도덕적인 윤리적인 음행을 말할까요? 그게 아닙니다. 혼인할 당사자가 있는데 그리스도가 신랑이 될 텐데 신랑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에 좋은 것들을 생각하고 신앙생활하는 기독교인이라면 이건 이 사람들은 다 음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음행의 대명사, 음행을 가장 잘한 성도들, 교회의 대명사를 볼까요? 그걸 요한계시록에서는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마지막 때가 되면 거의 대부분이 큰 성 바벨론. 근데 큰 성 바벨론이 독백하는 게 있어요. 요한계시록 18장 7절에 보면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예수님 왕으로 오실 필요가 없다. 교회가 예수님을 왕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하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나는 과부가 아니라 더 이상 남편도 필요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기독교인으로서 신앙생활을 아무리 잘해도 예수님을 남편으로 인정하지 않고 생활한다면 그것은 큰 성 바벨론이고, 큰 성 바벨론은 결국은 불 섞인 유리바다에 던져져서 천년 동안 지옥 생활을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그리스도를 남편으로 하게 된 중매된 사람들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 내가 사도 바울이 너희를 정결한 한 처녀로 한 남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를 이미 해놨다는 겁니다. 우리는 중매된 사람들입니다. 다른 세상에 좋은 것을 보고서 쾌락을 즐길 여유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에서 음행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자가 나타난 날에 혼인에 앞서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혼인 만찬에 들어갈 사람들은 기독교인지, 그렇지 않으면 그 준비를 안 한 사람인지. 마태복음 25장 10절에 그 신랑이 오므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준비했던 자들은, 혼인 준비를 했던 자들은 함께 혼인 만찬에 들어가고 그 문은 닫힌지라. 끝까지 성령 충만해서 인자의 날들에 그날에 영생에 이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노아 시대 때는 바로 그들이 영 있는 자들과 영 없는 자들이 혼인으로 하나님의 길을 막아버렸고, 롯의 날들에는 혼인을 하지 않고 쾌락을 즐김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결국은 혼인 준비를 안 해서 주님 오시는 날에 영벌에 이르지 않도록 반드시 영생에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